아침에 이제 사무실 출근을 했더니 요 제품이 도착을 해 있습니다. 당연히 쿠팡으로 제가 산 내돈내산 제품이고요. 제가 이제 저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몇 년 전부터 저는 그 좀 가벼운 헬멧, 이게 왜냐면 장시간 일을 하거나, 저는 이렇게 하루 12시간 이렇게 일을 하는 사람도 아니기는 한데, MXO 헬멧을 계속 썼던 이유가 그게 800g대 가벼워서 이제 썼던 건데, 목이 너무 아프거든요. 제가 목이 아프면 이제 막 등이 뭉치고 막 계속 그래가지고 어깨가 뭉치고 이러니까 피로도도 엄청 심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가벼운 헬멧을 계속 썼는데 이제 그게 지금 들어오질 않아요. 들어오질 않아서 지금 계속 찾아보다가 다른 사람들한테도 물어보고 그라비티도 제가 써보고 이제 편하긴 한데 그라비티도 솔직히 좀 무거워요. 저는 저한테는 그래요. 다른 사람분들한테는 가벼울 수 있는데 저는 홍진 거 이런 거 안전 이런 걸 떠나서 아예 못 써요. 목이 너무 아파서. 헬멧을 쓰냐 안 쓰냐가 중요한 거지 더 정말 단단한 헬멧을 쓰냐 안 쓰냐 이거는 저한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일단은 헬멧은 써야 되니까 항상. 그래서 요 제품이 갑자기 이제 친구도 이제 한 몇 달 전에 샀는데 괜찮다 그러고 블루투스 홀도 있다 그러고 그래서 구매를 해서 지금 뜯어봤어요. 포장도 잘 돼서 오고 쿠팡이니까 빨리 와가지고 49,000원? 4만원, 47,000원인가? 되게 싸게 샀어요. 일단은 딱 4만원대가 보이길래 그냥 바로 눌렀어요. MXO도 3만원대 이렇게 항상 샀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샀는데 상당히 가볍습니다. 이 제품. AZ 모토라는 제품인데 유명 메이커인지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일단은 지금 한 4시쯤에 이제 해가 막 이렇게 떨어지고 이럴 때 막 눈부심 그런 것도 있는데 요게 선글라스도 들어가 있고 선글라스가 있는데도 굉장히 가벼워요. 가볍고 쉴드도 하프 페이스, 저는 하프 페이스 헬멧만 쓰기 때문에. 그리고 요 에어존 같은 경우도 여기 또 바람이 통해서 이거를, 아우 빡빡하다 이게. 여기로 바람이 들어가서 요 뒤로 이렇게 빠지게 순환도 잘 되게 이렇게 돼 있네요. 뒷모습 같은 경우에 이렇게 생겼고요. 나쁘지 않아요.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 요쪽에 지금 보시면은 요거 좋다고 느끼시는 분 아마 있을 텐데 요쪽에 저 같은 경우는 요쪽에 이제 카메라도 붙이고 블루투스도 붙이다 보니까 이렇게 평평하게 돼 있으면은 장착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요것도 마음에 들고 선글라스가 있는 것도 마음에 들고, 이 내피 안쪽도 보니까 뭐 나쁘지 않아요. 뭐 이렇게 뭐 쿠션감도 괜찮고 꽉 조여주고 엑스라지를 샀는데 괜찮아요. 저쪽 안에 보시면 여기 안에서도 이제 뭐 큰 효과는 없겠지만 뭐 이게 에어홀 같은 것도 있어요. 이제 바람 좀 빠지라고. 턱끈 같은 경우에 다 똑같고, 요 부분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크게 머리가 눌리지 않고 푹신푹신하고 귀 부분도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블루투스 홀이 따로 돼 있는 반면에 귀 부분도 써보니까 괜찮아요. 좀 머리가 크신 분들은 2X 정도 쓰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엑스라지 시켰는데도 지금 MX랑 거의 사이즈도 비슷하고, 제가 쓰던 거 계속 쓰던 게 이건데 거의 사이즈가 거의 똑같아요. MX하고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거의 똑같고 오히려 더 작으면 작았지 더 크진 않고 MX랑 거의 비슷하고, 무게도 제가 지금 들어보면 요거 뭐 요번에 새로 구매한 퍼펙트 거 제일 기본형 하나 5만원짜리 이것도 달았는데 이게 굉장히 가볍거든요. 이거 무게 차이가 거의 100g 밖에 안 나기 때문에 이거 들어보면 거의 무게가 똑같아요. 900g이라는데 MXO가 더 무겁게 느껴지는 건 뭔지 모르겠네. 이게 더 가볍게 느껴지는 정도니까 이건 목이 안 아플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장시간 근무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합니다. MXO 때보다, MXO는 어차피 안에 선글라스가 없거든요. 더 비싼 제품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 MXO 갤럭시를 계속 거의 한 3년 가까이 썼는데, 이거 흰색, 검은색 뭐 사갖고 한 3개를 같이 썼는데, 보시면 제 영상 보시면 한 2년 전 영상부터 있거든요. 이게 쓴 게. 근데 이 제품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일단은 저는 지금 써보고 이제 요건 이제 다 뜯을 건데 뭐 만족스럽습니다. 짜잔, 요걸 이제 띄워봤어요. 띄워봤더니 이렇게 생겼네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디자인도 괜찮고 색깔도 검정색은 아니고 이게 이제 뭐 무광 블랙이라고 해야 되나? 뭐 진한 회색이라고 해야 되나? 검정인데 무광이에요, 무광. 근데 이거랑 MXO는 유광이라서 엄청 차이가 많이 나죠. 여기에 이제 블루투스 저 두 개가 티플렉스도 있고 이제 있으니까 하나 저 잘 안 쓰는 헬멧을 뜯어서 여기다 옮겨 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무던히 잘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저 한 더 써보고 제가 괜찮으면 추천할게요. 근데 지금 일단 무게만, 기능하고 무게만 지금 딱 봐서는 전혀 뭐 그게 없어요. 정말 무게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이상 목 아프신 분들은 지금 뭐 MXO랑 비슷한 걸 찾고 있다 그러시면 요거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하루 종일 한번 오늘 써보고 또 목이 아프거나 그러면 아, 사지 마세요 라는 영상을 올릴 텐데 <laughs> 뭐 큰 그게 없으면 그냥 영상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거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가격대 4만원대 정도니까 뭐 내돈내산입니다. 저 뭐 별로 마음에 안 들면 추천 안 합니다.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괜찮은 것 같으니까 한번 보시고 가격대 저렴한 거 가벼운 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